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잔소리입니다. 오늘의 책 리뷰는 나타내심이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제가 이 책을 읽고 밑줄 친 부분들을 미리 사진 촬영한 부분들을 보면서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리뷰를 보시고 이 책이 정말로 나에게 도움이 되겠다 생각이 되시면 가능하면 꼭 구매를 하셔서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부르짖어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내가 보이지 않아도 아무것도 역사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너는 끝까지 나를 신뢰하고 기다릴 수 있느냐? 나를 향한 아름다운 계획이 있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은 침묵으로도 말씀하신다. 하나님이 주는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를 사랑하고 바라보기를 원하셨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으로써 그 증거를 얻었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신다. 불가능한 일이야. 어떻게 인간이 신처럼 온전해질 수 있단 말인가? 죄를 용서받았다 해도 돌아서면 다음 순간 나의 영혼은 죄로 물들어버리고 마는데, 인간 스스로 깨끗해지고 선해져서 구원에 이른다는 것은 처음부터 불가능한 일이라고. 내가 아무리 모든 죄를 고백한다고 해도 그것 때문에 구원받는 게 아니야. 인간에겐 원래부터 죄를 해결할 능력이 없어. 그것은 하나님이 더 잘 아시지. 그래서 예수님의 희생이 필요했던 것 아닌가? 우리는 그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심판을 피할 수 있어. 구원은 믿는 자에게 주는 하나님의 선물이었던 거야. 하나님은 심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용서하기 위해서 우리의 회개를 기다리고 계실 뿐이었다. 우리는 날마다 자아를 죽이기는커녕 날마다 하나님을 죽이고 있다. 날이 갈수록 나의 생각과 나의 스타일과 나의 계획과 나의 꿈은 선명해지고 그것들을 향한 열정도 점점 더 뜨거워진다. 나의 열정이 우상으로 변해가는 사이 하나님은 점점 더 멀어지고 희미해지다가 어느새 한 점으로 남게 되는 순간이 다가온다. 나는 christian입니다. 나에게 하나님보다 중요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나의 일보다 더 사랑합니다. 믿음은 감정이 아니라 행동이라네. 오래도록 가뭄이 든 마을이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하나님께 비를 구하고자 한 장소에 모였다. 간절한 기도를 올린 후에 밖으로 나오는데 때마침 비가 쏟아졌다. 하나님께서 마을 사람들의 기도를 들어주신 것이었다. 그러나 우산을 펼쳐든 것은 단 한 사람, 어린아이뿐이었다. 우리는 과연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소원을 간구할 때 우산을 준비하고 있는 것일까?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면서도 정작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기도를 한다고 하지만 사실 기도도 제대로, 하, 제대로 하지 않았다. 그저 내 할 말만 쏟아놓는 기도를 하고 그분의 반응을 기다린 적이 없다. 음성 메시지를 남기듯 내 말만 하고 끊어버린 기도는 그다지 힘이 없다. 주세요, 해주세요, 도와주세요로 가득 찬 기도를 잠시 접고 하늘을 향해 물어보자. 하나님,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까요? 지금 제가 하고자 하는 일을 어떻게 생각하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사람은 당신이 원하는 사람인가요? 조금 더 기다릴까요? 아니면 지금 즉시 행동할까요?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께 묻는 질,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성령께서 온전히 인도하시는 안전지대로 쏙 들어갈 수 있으리라. 때로 그분은 나의 길을 막아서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나고 보면 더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기 위함이었음을 깨닫게 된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들에게는 믿기 전이나 믿은 후에나 우연이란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 믿기 전에 겪은 모든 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기 위한 경륜이었다. 택한 자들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숨어 있다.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 그 뜻을 알게 해달라고, 그 뜻대로 따르게 해달라고 간구하라. 네, 제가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책의 제목은 나타내심입니다. 오늘 리뷰한 내용 중에 단 한 구절만이라도 여러분들의 것으로 꼭 만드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네, 이상 하나님의 잔소리였습니다.